그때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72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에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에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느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한 길에 나가 말하여라. 여러분의 고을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까지 여러분에게 털어버리고 갑니다. 그러나 이것만은 알아두십시오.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에는 소돔이 그 고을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72 제자가 기뻐하며 돌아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의 이름 때문에 마귀들까지 저희에게 복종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나는 사탄이 번개처럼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힘을 억누르는 권한을 주었다. 이제 아무것도 너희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영들이 너희에게 복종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자, 오늘 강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상상력을 잔뜩 동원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현세적인 질서 속에 살아갑니다. 그죠? 이 현세적인 질서는 중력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무거운 건 어떻게 돼요? 아래로. 그죠? 가벼운 건 위로 떠오르겠죠. 또한 이 세상의 질서는 고귀하고 값진 것을 위에 두려고 하고 가치 없는 것을 아래로 내리려고 합니다. 고귀하고 값진 것들은 이제 값비싼 것, 좋은 차, 커다란 집, 어마어마한 연봉, 성공, 학벌, 뭐 우리가 이저기 현수막 걸어 놓는 자랑거리들, 이런 것들이 다 위에 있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밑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노인이 된다. 오늘날 어떤 취급을 받죠? 아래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니 안 늙으려고 기를 쓰는 거죠. 안 늙어 보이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왜? 늙음 자체를 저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세상의 논리 법칙이에요. 예. 이거 쉽게 안 바뀌는 겁니다. 예. 몇 사람이 그냥 마음먹어 바꾼다고 바뀌어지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이 논리로 가는 겁니다. 돈 많고 힘있고 권력 있고 명예롭고 이쁘고 막 이런 것들이 위로 위로 위로, 그 반대는 아래로. 그게 세상이라는 곳이 팽팽 돌아가고 있는 원리 원칙입니다. 다른 원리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완전히 다른 원리 원칙들이 적용이 됩니다. 이 다른 원리 원칙 속에는 이미 바닥으로 떨어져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사탄입니다. 제 말이 아니라 여기 나오죠. 나는 사탄이 번개처럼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이 새로운 원리, 새로운 논리 속에는, 새로운 법칙 속에는 사탄이 이미 저 밑에 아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밑에 있던 이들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기의 어둠을 털어내고 악습을 씻어내고 악한 의도를 던져버리고 회개하고 뉘우치고 그리고 빛을 받아들여서 자기를 정화시키고 정화해서 멈추지 않고 거룩함을 향해서 성화를 향해서 나날이 노력해 나가고 애써 나갈수록 이들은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올라가면은 멈춤이 없기 때문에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어디까지 가다 할지도 몰라요. 왜? 하느님은 무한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새로운 논리, 이것이 새로운 세상, 이것이 바로 하느님의 나라의 논리와 원리 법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충돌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하는 겁니다. 하는 겁니다. 끊임없이 충돌하고 있는 겁니다.
이쪽은 이 하느님 나라의 원리 원칙을 그 자체로 깡그리 무시하고 없애버리고 파괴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종교적인 관심이 갈수록 떨어지고 젊은 세대들은 더욱더 현세적이고 과학적이고 물질 만능주의적인 사고에 사로잡혀서 종교 그런 게 뭐 한다고 그거, 어? 아버지, 그 뭐 한다고 성당 댕기요? 저 갖다 바칠 돈 있으면 내나 좀 주지. 뭐 돈이 최고고 뭐 이런 사고가 팽배해 있는 겁니다. 뭐 옛날에 교리교사를 했다? 신심은 1도 없었던 거예요. 만약에 조금의 믿음에 조금의 이 조각이라도 있었더라면 저 산도 옮길 수 있는 믿음이기 때문에 이들은 믿음 자체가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성경은 이들을 짐승으로 묘사합니다. 딱 맞죠? 왜? 약육강식의 법칙이 아주 적용되는 세상이니까요. 그래서 이들은 언제나 이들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없어야 됩니다. 이 세계는 없어야 자기가 구축해 놓은 세계가 완전해지는 겁니다. 더 탄탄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계를 사실은 내면 깊은 곳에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 세상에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허무가 낫겠습니다. 죽고 나서 죄라도 받지 않게, 그죠? 내가 뭔 짓거리를 하더라도 여기서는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다가 그리고 나서 죽고 나서 모두 먼지로 돌아가기를 바라니까, 그러니 불교적인 사고가 더 아름답게 느껴지는 겁니다. 세상 그냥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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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됐다가 사람 됐다가 스님 됐다가 사람 됐다가 벌레 됐다가 자꾸 자꾸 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 내가 전생에 뭐니 뭐 내가 다음에 태어날 때는 어쩌니 이런 것들로 자기를 점철시키는 겁니다. 틀렸습니다. 완전히 틀린 세계관입니다. 그 누구 하나 검증할 수 없는 윤회라는 세계관 속에서 그들은 이 삶을 끊임없이 유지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일말의 미련을 갖고 다음 생에는 내가 로또 1등 당첨돼야지. 다음 생에는 내가 금수저 물고 태어나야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애시당초 이 세계를 설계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세계에서는 사탄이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계에서는 예수님 앞에 사탄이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다 나한테 허락된 거다. 네가 나한테 무릎만 꿇으면, 네가 한 번만 양심을 던져버리고 권력가 앞에 굽질대고 그렇게 해서 그 뒷돈 커미션을 받아서 네 주머니에 챙겨 넣으면 너는 이 자리에서 높은 위치를 차지할 수 있다. 매력적이지 않느냐? 나한테 한 번만 무릎 꿇어라. 거짓말 한 번만 하면 되지 않느냐? 위증 한 번만 해서 없던 일 있던 걸로 만들어버리고 있던 일 없던 걸로 만들어버리고 그렇게 네가 뒷돈을 챙기면 다 네 거다.
원래는 네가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지만 얼마든지 거짓말을 통해서 너를 그렇게 드높여서 마치 네가 고귀한 사람처럼 그렇게 처신을 하면 다 너한테 허락될 거다. 잘 따라오고 계시죠? <laughs> 아, 이래 열정적으로 이래, 예? 강론을 하는 신부 정성을 봐서라도 좀 들어주소. <laughs> 내 어디 딴 사람한테 딴 얘기 합니까? 여러분한테 좋은 얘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살이 되고 피가 되니까 안 갈 것 같으면 내가 이칼 이유도 없습니다. 그죠? 나는 다 알아. 그럼 됐어. 내가 내 혼자 그냥 안고 살면 돼. 하지만 그게 목적이 아닌 거죠. 왜? 이 세계에서는 지 혼자 알고 지 혼자 잘 나가 지 혼자 하늘나라 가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는 하늘나라 못 가요. 갈라마 다른 사람을 데리고 가야 하는 거죠. 그렇기에 그걸 빚으로, 나는 아무에게도 빚진 게 없지만 그 신앙의 진리를 전해야 하는 소명을 나 스스로 빚으로 삼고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은 누구에게 빚지지 않고는 그에게 뭔가 되갚아 줄 이유가 하나도 없죠. 저는 그 누구에게도 빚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저한테 맨날 맨날 빚지고 살죠. 만약에 어디 학교 가갖고 강의를 한 번씩 배우면 여러분들 강의 한 개당 적어도 뭐 몇만 원씩 몇십만 원씩 내야 돼요. 어떤 때는. 근데 그렇지 않잖아. 그죠? 다 공짜입니까? 공짜. 고해도 공짜, 미사도 물론 공짜 아니라고 생각하겠지. 왜? 그래도 천주교라고 1,000원씩 내고 있지. 그 빵 쪼가리 하나라도 얻어먹고 가야지 내가. 여러분 공짜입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자 이제 이 세계관에서 이제 이 세계관으로 조금은 건너와야 됩니다. 여기에는 일꾼들이 있습니다. 일꾼. 근데 일꾼은 일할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제, 수도자, 교회 봉사 직분자 이런 사람들이 일꾼이 아닙니다. 일꾼은 뭐다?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뭐가 일인가가 문제입니다. 여기에 일은 뭐예요? 이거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 뭐 맨날 하는 게 이거지 뭐. 참외밭에 가갖고 땀 뻘뻘 흘리가며 막 그 더운데 참외를 따가 포장을 해가 오늘은 얼마 시세 얼마 나올까 간당간당 해가면서 운전 살살 해갖고 코너 돌다가 휘딱 넘어지면 막 참외 몇 개 우두둑 넘어졌다고 아이고 아까워라. 이게 다 일이야, 일. 이게 다. 나이가 지긋하니 머리가 허이래 해가 막 그래갖고도 텃밭에 좀에 돈 벌어보겠다고 그 해가 땡빛에 그거 하다가 픽 쓰러져갖고 그날로 가는 게 일이야. 이게 일이야. 그렇게라도 10원 한 장이라도 벌어야 되니까 이게 다 일인 겁니다. 여기에는 뭘 생산해? 재화를 생산을 하고 그걸 통해서 얻는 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도 일이 있습니다. 이 세계관에도 일이 있다고요. 뭐겠어요? 한 영혼이라도 더 구해서 하느님께 데려가는 게 일인 겁니다.
그 일 말고는 나머지는 아무 의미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형제 여러분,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어떤 것도 자랑하고 싶지 않습니다. 사실 내 입장에서는 세상이 십자가에 못 박혔고 세상 입장에서는 제가 십자가에 못 박혔죠. 왜? 얼마나 꼴보기 싫겠어요. 나는 돈 벌고 싶고 나는 유명해지고 싶고 나는 이 세계에서 더 높아지고 싶은데 이 세계를 담고 있는 설교가는 끊임없이 이 세계에 대해서 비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돈 벌어서 뭐 할래요? 부부가 그 더운 여름날에 한나라 시에 참외밭에 들어가갖고 둘이서 같이 참외밭에 깨꼬닥 했다네. 아이고, 그럼 그게 다 누구 차지가 되겠습니까? 실컷 돈을 벌어가 유산을 잔뜩 만들어놨디만 자식들이 죽기 전에 와갖고는 아버지, 그 땅은 내주기로 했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막 그 머리 쥐뜯고 싸우고 앉았다. 앵가이 속이 좋겠다. 그죠? 그러니 이뻐 보이겠어요? 이뻐 보이지 않겠어요? 안 이뻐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 세계관을 내면에 함축한 사람이라면 말이 다르죠. 그러면 저분은 우리를 지금 있는 곳에서 조금이라도 위로 데리고 가려고 애쓰는 사제다. 그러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거리도 상관없어요. 뭐 인천에서도 찾아오고 중국에서 찾아오고 미국에서 찾아오고 생 난리야. 하지만 그런 가치관이 내재되어 있지 않고 아직 이 세계관이 자기 안에 내재된 사람에게 그런 사제는 재미없는 겁니다. 아, 전에 신부님은 내하고 술도 새벽 2시까지 같이 무주고, 어이? 같이 저 어디 뭐 저 챙기갖고 막 캠핑도 같이 가지고, 어이? 때대 맞춰 골프도 쫙 같이 쳐 동참해주고, 어이? 뭐 이게 다 자랑거리였는데, 아, 이 신부는 그렇게 안 노는 거야. 재미가 하나도 없는 거야. 하다못해 파크 골프라도 좀 쳤으면 좋겠는데 안 쳐. 양주도 안 무. 같이 술을 무주고 나를 듬직하게 내 어깨 뽕을 좀 넣어줘야지 좋은 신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닌데 오히려 그런 목자는 양들을 늑대 앞에다 끌어가고 있는 판인데 그걸 모르는 겁니다. 나하고 같이 놀아주니 그냥 좋은 사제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사제도 사제 나름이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신자라고 다 신자입니까? 천주교 세례만 받으면 다 착해져요? 아니잖아. 내가 아는데. 뭔데 빠져가지고 탐욕스럽고 이기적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회개해서 빛을 찾아나가고 하는 거지.
자, 이 세계관은 재밌습니다. 왜? 사탄이 이미 바닥으로 떨어졌죠. 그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기름하고 물을 쫙 넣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물이 알아서 밑으로 깔고 들어갑니다. 굳이 시킬 필요도 없어요. 야, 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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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떠다니지 말고 밑으로 내려가. 이럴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놔두면 물이 밑으로 쓱 내려갑니다. 더럽고 무거운 것들, 탐욕스럽고 이기적인 것들은 이 세계관에서 살아남지를 못합니다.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 가운데 가장 최고봉이 누구겠어요? 사탄이니까 사탄은 번개처럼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탄의 추종자들도 서서히 서서히 밑을 향해서 내려가는 거죠. 근데 일꾼들은 거꾸로 자신의 그 고귀한 목적을 통해서 자기를 성화시키기 때문에 위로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는 갈수록 힘이 생깁니다. 어떤 힘이? 더러운 것들을 떨어뜨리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게 제 말이 아니라 여기 나옵니다. 주님, 주님의 이름 때문에 마귀들까지 저희에게 복종합니다. 이 영적 세계관에서는 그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은 핵심에 가까이 왔습니다. 뭐냐? 이 세계는 반드시 이 세계를 밀어내고 새로운 세상을 형성할 겁니다. 새로운 새하늘 새 땅. 이제 원래 신천지의 모토가 그거죠. <laughs> 신천지가 나쁜 말이 아니에요. 신천지라는 이상한 사이비 집단이 엉뚱하게 써서 그렇지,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새하늘과 새 땅이 다가올 겁니다. 그 새하늘과 새 땅 속에서는 진실한 이들, 참된 이들, 거룩한 이들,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들, 그들이 드높은 영역을 차지하고 보호받아서 생활할 겁니다. 더러운 것들과는 거리가, 마치 아브라함이, 그죠? 나자로를 이렇게 거지 나자로를 데리고 와서는 자기 품에 안고 부자한테 얘기하잖아요. 야, 미안하다. 너한테 물 한 방울도 줄 수 없다. 왜? 네가 있는 곳과 우리가 있는 곳에는 거대한 이 구렁이 있어서 건너갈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는 너희에게서 완전히 보호받아 살아갈 것이고, 너희는 너희 입장에서는 빛을 그렇게나 싫어하는 너희들이니 빛 없이 살아가게 될 것이다. 잘 되지 않았냐? <laughs> 이제 집중력이 이제 떨어진다. 이제 <laughs> 눈에 띕니다. 자, 이제 핵심, 자, 마무리. 자, 헌데 이게 재밌는 게 이 세계관이 나중에는 그렇게 될 거예요. 종말, 그걸 종말이라고 표현합니다. 종말이 다가오고 나면 지상에서 남아있던 찌꺼기들은 다 사라지고 이제 하느님의 세계관이 전적으로 전면에 드러나게 될 겁니다. 헌데 이게 이 지금의 상황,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는 인간은 육신과 더불어 살아가죠. 이게 재미난 부분입니다.
육신이라는 생명력이, 그 육신의 생명력이 살아있는 동안 영적인 영역에 대한 것을 잠깐 쥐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이 안에 든 것이 풍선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풍선. 내가 물풍선을 하나 들고 있다고 생각해 봐요. 근데 내 손이 힘을 주고 있는 동안에는 이 물풍선이 공중에 떠 있습니다. 그죠? 손을 놓는 순간 어떻게 되겠어요? 팍 떨어지겠지. 마치 사탄이 떨어져서 박살나듯이. 하지만 육체가 그걸 버티고 있는 동안에는 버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속에 탐욕과 이기심과 온갖 더러운 욕구들이 난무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육체가 아직 생명력을 유지해서 기회를 주고 있는 동안에는 떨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걸 어떻게 삼아야 되겠어요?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어떤 기회? 내 영혼 속에 무거운 것들을 하루빨리 꺼내고 회개하고 뉘우치고 조금이라도 가벼운 걸 담아서 떠오를 노력을 하는 시간의 기회로 삼아야 되는데, 이 어리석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이냐? 생각 안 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누릴까? 어떻게 하면 더 쾌락적으로 살아갈까? 내가 이미 성이라는 쾌락을 누리고 있는데 이걸로는 찐맛이 없는데 더 쾌락적인 요소는 뭐가 있을까? 자기가 죄를 갈수록 가뜩이나 무거운 영혼들을 더 무겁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이 어느 순간인가는 야, 치아 하겠죠. 그러면 그 순간에 팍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고마 일하세요, 고마 일하세요. 어르신 이제 연배를 생각해갖고 이제 말년에는 하느님 앞에 좀 더 거룩하고 신실한 삶을 살아야 되지. 백날 이야기를 했지만 고집스럽게 자기의 탐욕적인 목적을 이루려고 노력을 하다가 이제 비닐하우스에서 가는 게야 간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나 조심하라고 하지 말라고 이제 좀 마음 바꾸라고 아무 소용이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 그의 무게는 더욱더 가중되어서 어둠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자, 이제 반대의 경우를 떠올려 봅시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일꾼들 말입니다. 이들은 이미 영혼의 무게가 너무 가벼워졌어요. 헬륨 가스 넣어놓은 풍선이야. 왜 우리 놀이공원 가면 애들 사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그 줄 딱 따라갖고 돌 하나 매달아 놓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 올라가죠. 이 돌 하나 때문에. 육체가 그들을 쥐고 있는 겁니다. 왜? 왜 그럴까? 자기에게 남아있는 시간과 최대한의 노력을 다 동원을 해서 기왕지사 올라갈 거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삼도록 세상 안에서 여러 가지 시련들을 감내하도록 하느님이 허락해주는 시간입니다. 바로 오늘 이독서에 나오는 바로사도 같은 마음이죠.
앞으로 아무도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나는 예수님의 낙인을 내 몸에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들은 마침내 해방되는 겁니다. 우와, 이제 내가 하느님에게 날아올라갈 수 있겠구나. 그동안 나를 막고 있던 것들이 모두 사라졌구나. <laughs> 그게 오늘 복음에 담겨있는 구절들입니다. 일꾼들은 세상에서 덧붙일 수 있는 것도 다 내려놓고 길에서 만나서 인사할 수 있는 인간관계에조차 묶이지 않고 그렇게 하느님만 바라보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한 소명에 열정적으로 임하는 한편, 중간중간에 그런 사람들이 나오죠. 평화를 빕니다 했는데 평화를 받아들일 사람이 없어. 바로 그들이 어둠으로 내려가는 중에 자기에게 다가오는 평화의 초대조차도 거절해버리는 악인들입니다. 그들은 바닥으로 떨어질 것을 하느님이 아직 기회를 주고 붙들고 있는 거죠. 또 고을도 나오죠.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한 길에 나가 말아라. 여러분의 고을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까지 여러분에게 털어버리고 갑니다. 그러나 이것만은 알아두십시오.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그래요. 아이고 저 사람은 신부인께 저 말 할 수밖에 없겠지. 아닙니다, 여러분. 신부라고 다 같은 신부가 아닙니다. 모쪼록 오늘 여러분에게 전해지는 이 복음의 소식에 조금이나마 귀를 열고 스스로의 삶을 잘 살피고 내 영혼의 무게감은 도대체 어떠하며 어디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지를 잘 식별을 해서 덜 수 있는 무게는 최대한 덜어내고 가볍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은 더 집어넣어서 하느님께 열정적으로 날아가는 영혼들이 되기를 기도해 봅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